네, 프로젝트 기반 frontend web and 앱 소프트웨어 개발자 양성 과정 십칠 회차. 자, 저희는 십구 주차에 들어섰습니다. 네. 이번 주 오 일이고요. 이월 십 일 오늘이죠? 네. 이월 십사 일까지 이어지고 모바일 web and 앱 프로젝트, 우리가 이제 이 차라고 하는 모바일 web and 앱 프로젝트 이 차 게 오늘 발표. 네, 오늘 오후에 발표. 그리고 보급 프로젝트, 상세 코딩 이 차, 뭐 삼 차 주제 선정, React 기본 들어가는 주가 되겠고, 이제 시즌 쓰리가 열리는 주가 되겠습니다. 네, 시즌 이에서 쓰리로 넘어갔다. 네. 그리고 상세 일정? 상세 일정. 네. 아, 십구 주지? 날짜는 안 바꿨네. 십사 일까지. 네. 이제 시즌 이거 발표하고 나면 시즌 쓰리거든요. 네, 시즌 이, 시즌 쓰리가 되겠습니다. 시즌 쓰리. 시즌 이에서 쓰리로 넘어가는 주가 되겠고요. 에, 이번 주에 이제 React도 시작을 하고요. 네, 이제 이 차 했던 마무리도 하고, Vue.js 마무리도 하고, 네, shadowing도 마무리하고, 또 실험실 안 했던 것도 좀 하고, 네, 클래스, 제이에스 학습부터 <clears throat> 들어가고, Parallax 안 했던 것도 해보고, 어, 할 거 많네. 할 거 많아, 좋아요. 네. 어, 포트폴리오는 이제 발표 후에 이제 팀 회의를 해야 되겠죠. 네. 그래서 포트폴리오 작업 and 리뷰가 이제는 포트폴리오 발표 and 삼 차 준비죠. 삼 차 준비. 그래서 팀 프로젝트 발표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삼 차 팀 회의를 하시면 되겠죠. 삼 차 피제이를 위한 팀별 분석 설계 회의.
아니, 근데 저것도 정- 정해야지. 어쨌든 뭐 팀별 회의를 진행하겠다. 입니다. 그리고 어젯밤에 열, 열한 시인가 열두 시 다 된 시간인가? 팀장님, 저 행정 팀장님이 저한테 톡이 온 거예요. 근데 개인 저 번호로 톡을 한 적이 없어서 저는 잘못 보내셨어요라고 일단 딱 보내고 나서 그 톡이 누군가 눌러봤더니 아는 얼굴이 뜨는 거예요. 팀장님 얼굴이. <laughs> 그래서 얼른 지우고 <laughs> 무슨 일이시죠 했는데 그 여기 그 우리 멘토분이 그 회사 운영하시니까 회사에는 이제 급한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오후에 뭐 급한 그 미팅 일정이 생기셨대요. 그래서 오전에 안 되냐 이제 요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일찍 오전 어떻게 해? 그래서 최대한 해볼 수 있는 건 한 열한 시 이십 분 그 시간쯤이겠다라고 말씀은 드렸는데 그분이 아예 오늘 시간을 못 내게 됐대요. 그래서 못 오시는. 기쁜 소식? <laughs> 기쁜 소식? 아니 그래서 다른 날로 옮기자는 얘기도 하시는 거야, 행정팀장님. 그래서 아니 그분이 못 오시면 그냥 못 오신 대로 발표하고 예전에 그랬던 것 같을 때 내가 이제 막 민기적 민기적 했더니 그냥 오늘 발표하기로 했어요. 발표. 잘했지? <laughs> 제가 어 왜 그분 일정에 우리가 맞춰. 그리고 그분이 과거에 내가 이걸 찾아봤거든요. 과거에 이 멘토링 후에 follow-up으로 지적했던 사항이 네 가지였거든요. 이 똑같은 분이 얘기했던 거야. 자, 올해인가 이게 아, 작년, 아, 작년이구나. 작년. 올해일 수가 없지. 작년. 그래서 뭐 my page 같은 거 만들면 어, 어떠냐. 그러니까 로그인을 하고 났더니 한술 더 뜨는 거죠. My page를 만드는 게 어떠냐. 비밀번호 찾기 구현을 해주는 건 어떠냐. 소셜 로그인. 로그인도 소셜로 로그인할 수 있거든요. 요즘 많이 하잖아요. 그 카카오톡으로 로그인하기, 뭐 네이버로 로그인하기, 이제 그런 것도 업체가 제공하는 에이피아이가 있는데 이제 그런 걸 이용해서 하는 거. 그리고 뭐 결제, 뭐 저기 뭐 장바구니 만들었더니 장바구니 만든 사람들한테는 결제 <laughs> 기능을 한번 붙여보는 게, 네, 예상하고 계세요. 이런 얘기 나올 수 있습니다. 네. 나올 수 있어. 왜냐하면 최대한 네, 아무 얘기도 못 해주면 안 되시니까 전 이해를 합니다. 네. 한 스텝 더 나갈 수 있는 얘기들을 더 가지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무조건 다 하라는 거 아닙니다. 할 수가 없, 시간상 못했어요. 못한 게 더 많아요. 저에게는. 그 일부분 몇몇, 몇몇 분만 my page를 만들거나 그랬어요. 네. 근데 my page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서 뭐 비밀번호 변경 정도 할 수 있게 다시 뿌려주는 거거든요. 회원가입 페이지하고 비슷하게 해서 다시 한번 뿌려주는 거밖에 없어가지고.
그거는 조금은 저희가 더 고려해 볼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네. 그래서 오늘, 오늘은 예, 발표 문서 작성 및 발표 준비를 오전 중에 좀 하시면서 이제 잘 돌아가는지 테스트도 하고, 네, 그런 부분 좀, 그리고 발표 화면도 제가 좀 구성을 하고요. 네. 그리고 이 차 프로젝트 발표가 두 시 오후, 혹시 지금 우리가 시작 시간이 두 시 십 분이잖아요. 그렇게 돼 있긴 합니다. 네. 두 시 십 분부터 뭐 한 시간 반이든 두 시간이든 그 시간 안에 이제 끝나면 끝나는 거죠. 개인 발표보다는 시간이 좀 덜 들겠죠. 왜냐면 예, 팀 프로젝트니까. 근데 이제 충분히 한 팀마다 충분히 발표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한 십, 십, 십오 분? 네, 십오 분 정도씩 충분하게 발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발표 마무리 문서 작성은 이제 끝나고 나서 마무리 문서 좀 작성해야 될 거 있죠. 그러니까 오늘 다 작성해서 다 내라는 건 아니고 작성을 좀 하시고, 그리고 좀 일부분 뭐 궁금한 리뷰나 뭐 이런 게 있으시면 제가 또 팔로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번 주는 어, Vue.js 개발 환경, 스파 개발 환경 세팅해가지고 우리가 스파 돌려보는 건 한다고 그랬죠. 그래서 그거를 Vue.js에서 돌리는 거를 일단 한번 보고요. 근데 그걸로 공식적으로 저희가 프로젝트를 만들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. 그거 하고 나서 어, React, 네, React가 이제 수요일쯤부터는 좀 들어가야 되지 않나 봅니다. 그래서 뭐 React <clears throat> 뭐 이런 거 등등이 있습니다. 네. 그런 것들이 있, 있을 수 있고요. 보급 피제이는 후반 작업 좀 남은 거 <clears throat> 우리 몇몇 하기로 한 거 있죠? 그런 거 좀 출력 좀 만들어 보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내일은, 오늘은 아니더라도 내일은 이제 회의를 해야죠. 삼 차 피제이 팀 회의를 공식적으로는 삼 차 정도 했죠, 저희가. 일 차. 팀 회의 일, 이, 삼 차를 쭉 화, 수, 목, 속 해주시도록 합니다. 네. 삼 차. 네. 이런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요.
네, 뭐, 뭐, 그 밖에 디테일은 좀 더 이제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일단 지금 발표 문서들 저 merging 좀 하시고 해야 되죠? 다 merging 했나? 어쨌든 <laughs> 다시 한번 점검, 점검해서 어, 발표 효율성을 높여주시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또 그거죠. 그 발표 문서는 또 발표 문서대로 팀 프로젝트 결과물로 나오지만, 개인적으로 또 이 팀 작업물을 활용을 하셔야 되니까 개인적 활용을 위한 변형은 개인적으로 가능하시니까요. 좀 개별적으로 해주세요. 그거는. 그리고 그 뭐 발표 문서 자체가 그거라고 그랬잖아요. 그 우리 입사 그, 그 지원서를 낼 때 그 포트폴리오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이걸 보내놓으면 인사 담당자가 이제 여러분들을 부르 이제 뭐 우리 면접 봅시다라고 이제 합격을 일 차 합격을 보내주시거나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사이트를 이렇게 유알엘을 들어가서 볼 수도 있지만 문서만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. 그래서 문서가 잘 돼 있어야 돼요. 쉽게 잘 들어오게. 네, 그래서 그런 문서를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된다. 네, 그런 부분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번 주는 그래서 네, 지금 뷰제이에스는 이 차 시즌 투고, 네, 시즌 쓰리가 이제 삼 차로 나아가는 게 시즌 쓰리죠. 그리고 저희 이제 시즌 쓰리에 더 그 초점이 맞춰져 있고, 뭐 여기에서 평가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보는 대상이 네, 삼 차 결과를 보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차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삼 차는 어, 조금 더 어, 어느 정도 심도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기술 내용이 달라지니까 네, 좀 다르겠죠. 어쨌든 <clears throat> 그것을 구사할 수 있는 좋은 주제를 여러분들이 또 선정하시고 팀회의를 하실 때 이제 어, 좀 충분히 얘기를 하세요. 네, 충분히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 주제를 뭐 내용, 주제, 뭐, 뭐 어떤 사이트를 똑같이 똑같이 만들진 않잖아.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분석 설계가 꼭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어떤 내용을 어떤 식으로 구성할 것인가. 그리고 이 차 할 때 또 그런 것도 좀 느껴지셨겠지만 삼 차를 할 때는 그 자기 포션, 자기 파트 이런 부분에 충분히 뭐가 있어야 돼. 네. 내가 확실히 이 영역에 어떤 어떤 것을 했다라는 게 확실히 있어야지 그냥 일부분 조금 내가 뭐 건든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별로 할 얘기가 없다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. 네, 그래서 삼 차는 거의 그 분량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일 대 일 대 일로 다 이렇게 배분이 될 수 있게끔 좀 작업 내용이나 분량을 좀 안배를 좀 해주세요. 이 차 때는 뭐 그냥 팀 프로젝트 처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좀 그렇게 조정을 했지만 <clears throat> 네, 그렇게 해주세요. 그래서 그래야 자기가 나중에 이거 쓸 때 할래 내용이 충분히 있다고요. 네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 우리 이번 주에 시즌 이, 삼가 이어지는 React까지 들어가고 네, 하는 부분을 오늘 또 발표와 함께 잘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, 일단 그 체크해 주시고요. 그, 뭐, 이렇게 문서 지금 merging하는 거, 예, 지금 발표 문서 merging하는 것도 하시고, 그 다음에 저한테 유알엘 주셨으니까 저도 뭐 화면 구성해서 발표 화면 구성하면서 여러분들 그 발표 사이트를 한번 테스트 해보고, 여러분한테 피드백도, 필요한 피드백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슬슬 준비해 볼까요? 네. 일정 체크 여기까지. 오늘은 뭐 발표 외에 다른 수업은 별도로 없습니다. 이게 발표 자체가 오늘은 포인트입니다. 네. 여기까지 일정 체크 마무리.